경력, 자격증, 무엇이 먼저일까? 공부해서 자격증으로 스펙 쌓는 것? 현장에서 실무 경력으로 스펙 쌓는 것? 둘 다 중요한 것 같은데 두 가지를 동시에 쌓고 얻을 순 없을까? 나도 스펙도 경력도 다 가져서 정규직으로 취업하고 싶은데. 일학습병행 정확히 어떤 제도일까? NCS 기반의 실무형 교육훈련으로 기업 내 현장 전문가와 함께 업무 학습을 동시에 하면서 근로자의 직무 능력을 향상시키는 직업훈련이야. 기업 직무에 맞는 훈련을 통해 근로자의 능력을 향상시키고 수료 후에는 국가 자격 획득 및 정규직 전환도 보장되어 있어. 뿐만 아니라 근로자들의 고용이 유지되면서 동시에 고용 유지율이 상승되게 되어 있지. 참! 훈련에 따른 훈련지원금도 있으니 기업과 근로자에게 장점만 모아놓은 게 일학습병행이야. 지금 고민하고 있는 모든 것들을 한 번에 해결하고 싶으면 나랑 같이 할래? 일학습병행?